하! 무엇이든 연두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라고 했죠. 연두 톱텐 오프닝에 나오는 하! 나오는 소리 원본이 너무 궁금해요.
귀척 에바라고?
하! <laughs> 지금도 내가 왜 볼을 찌르려고 했던 건지 몰라. 그게 굉장히 못생기게 나온 거야. 이렇게 볼은 이렇게 밀렸지. 예전부터 제가 사람들 눈치 엄청 많이 보고 사람들 신경 엄청 많이 쓰고 지금도 그게 완전히 나아지진 않았지만 많이 좋아진 편이거든요. 사람들한테 아 예쁘게 보여야 되는데 아 그래도 좀 쪽팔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거 진짜 신경 많이 쓰고, 그래서 혹시라도 좀 얼굴이 너무 못생겼다 이렇게 나오면 바로 다시 보기 지우고, 어느 순간 이것 때문에 상처받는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한 거야. 해탈했어. 근데 그 뒤로는 이제 망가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연두님 언젠가 할 것 같은 팬사인회를 위해서 준비된 사인이 있으신가요? 자, 원, 두, 와, 글씨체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 <laughs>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이렇게. 아, 제 사인이 너무나 멋져서 여기 이 픽셀로 담아나기에는 너무 힘드네요. 알몸 에이프런 보면 벗기고 싶나요? 아니면 그대로를 즐기고 싶나요? 잡혀가죠? <laughs> 안 돼요. 잡혀갑니다. 아주 너무 미쳐버렸고요. 편집자님도 몇 개 받아야겠다. 영상을 매일 편집하는 편집자님의 입장으로서 정말 편집하기 힘든 영상은 무엇인가요? 이건 나도 궁금해. 이것도 알아서 답하세요. <laughs> 이건 나도 궁금해.
뭐해 뭐해.
뭔가 택배가 진짜 많이 왔어. 연두님이 정말 방송에서 진행해보고 싶은 컨텐츠나 게임이 있다면 먹방. 근데 요즘에 입이 정말 줄었어요. 예전에는 나 애슐리 가서 막 8그릇까지 먹었던 것 같아. 대학교 3학년 때. 그랬는데 하루에 한 끼 먹으니까 뭘 많이 못 먹어. 먹방 컨텐츠 좀 해보고 싶어. 이렇게 막 화면 가득 채워서 족발 그 안 썰어서 안 쓴 거 생으로 먹기 막 그런 먹방 해보고 싶어요. 어때? 괜찮지 않아? 트수들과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이를 갈리게 하는 연두님이 그나마 자신 있는 게임 장르 플랫포머 게임, 그리고 로그라이크 게임. 근데 방송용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못해. 진짜 보던 애들만 봐. 보던 애들만 보면서 지금은 그런 걸 할 수 없을 것 같아. 피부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공기 좋고 물 좋고 한 덕분인가요? 그래도 쓸모없어요. 잠 못 자고 제대로 못 먹으면 얼굴에 많이 뭐가 납니다. 자캐를 오드아이로 설정하신 이유가 있나요? 자캐의 능력은 무엇인가요? 자캐를 오드아이로 설정한 이유. 평소에는 힘을 숨겨야 돼. 힘을 숨기고 편하게 살다가 위기의 순간에 눈 왼쪽입니다. 왼쪽이 주황색으로 살짝 변하면서 이제 아주 강력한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무영창으로 <laughs> 클래스는 한 12클래스, 아주 드래곤을 넘어선 아주 강력한 <laughs> 강력한 능력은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 막 세뇌 이런 거 안 되고요. 이제 막 그 독 이런 것도 안 통하고요. 이제 막 만독불침 이런 거 당연하고요. 안 쪽팔려요? 개 쪽팔려요. 아, 정말 쪽팔리다. <laughs> 방송하면서 가장 기쁠 때 그냥 훈훈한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 그 묘하게 방송 중에 나랑 이 방송 보는 애들도 같이 훈훈하게 뭔가 진행이 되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 그런 기분이 들 때가 굉장히 좋아요. 그럴 때마다 방송 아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방송 중에 분위기가 다운되면 tension up 시키는 노하우가 있나요? 방송 시작 전이 가장 텐션이 다운되는 것 같아. 방송을 그 키기 그 버튼 시작 버튼을 누르기 그 전에 오늘 쉬고 싶다. 너무 피곤하다. 오늘 하루만 휴방하고 잘까? <laughs> 그때가 가장 텐션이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키고 나면은 어떻게든 올라가요. <laughs> 청자한테 제일 듣고 싶은 말, 재밌게 보고 있다. 제 댓글도 읽어주시나요? <laughs> 네, 읽어줬어요. 연튜브 자주 보시나요? 많이 봐요. 최근에 피자 영상 재밌게 올라간 거 보고서 그때 나도 방송을 재밌게 했는데 재밌게 편집하셨군 이렇게 생각했어. 요리 에센스 연두 코스프레 할 생각 있나요? 전혀 없어요. 연두님은 민트맛 좋아합니까? 좋아해요. 민트 카페 가봐야 되는데 언제 가지? 연두님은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다 컨셉인가요? 이거 하나만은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요. 내 바보는 아니거든? 바보는 아니거든? 항상 영상이 편집돼서 나오는 거 보면 아마도 엄마가 그 며칠 전에 그 병따개 사건 <laughs> 아니 너 진짜 이거 돈 10,000원 벌려고 저랬던 거니? 그러니까 아니라고! <laughs> 엄마한테까지 해명을 해야 된다고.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 <laughs> 연두님의 마지막 방송 컨텐츠를 뭘까요? 지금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연두님 방송 환경이 어떤지 궁금해요. 일단은 모니터가 앞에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조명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마이크는 WA87. 뭐 라디오 방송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 써도 좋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야마하 거 쓰고 있는데 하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연두님 고향이 어디예요? 고향은 서울입니다. 태어난 곳은 서울이지. 그치, 서울 출신. 연두님 미모의 비결이 궁금합니다. 스킵. 몇 년 전에 연두에게 하고 싶은 말. 불쌍해. 좀 이제 좀 행복하자. 상처도 받고 그래. 밤에 하늘을 보면 별자리가 다 보여요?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어요. 새벽에 진혼곡 부르다가 가족들 다 깨운 적 있다 없다? 있지. 아빠 엄마가 너무 시끄러워. 방음부스 설치할래? 그래서 알았어요 이랬는데 용돈 드리니까 아유 괜찮아 적당히 부르다 자. <laughs> 일단은 용돈을 어떻게 무마하는 수준입니다. 골프공 켜낭 vs 공포게임. 아, 둘 다 싫어. 그냥 둘 다 싫어. 아, 골프공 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도망칠 수 없게끔 해줄 테니까.
하루에 밖에 나간 시간은 평균 얼마 정도 되나요? 일주일에 한두 번 나오거든 솔직히. 진짜 뭔 일 있지 않은 이상은 밖에 안 나가요. 연두님의 평소 생활 패턴 어떠신가요? 3시, 4시쯤에 방송을 꺼요. 잠을 잘 못 자요. 요즘에 한 6시쯤까지 설치다가 자고 일어나면은 2시에서 5시 사이에 깨어나요. <laughs> 좀 일찍 일어나면은 밥 먹고 이제 멍 타는 시간을 가져. 그냥 진짜로 아무것도 안 하고 멍 타. 근데 멍 타다가 게임을 찾아. 씻고 밥 한 끼 먹고 방송 키는 것 같아요. 재밌어. <laughs> 참 재밌어요 인생. <laughs> 카카오톡 친구 몇 명이에요? 94명. 플러스 친구 빼면은 말 못해. <laughs> 그냥 94명으로 하자. 서울로 이사는 안 가나요? 뭔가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어디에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돈이 많이 들어. <laughs> 엄마가 5년만 버티래요. 나중에 이사 갔다고 이사 방송 이렇게 집들이 방송 이런 거 싹 보여줬으면 좋겠다 야. 방송하시면서 가장 도움된 사람은 누군가요? 엄마. 내가 엄마를 설득시켰단 말이야. 아빠는 설득을 못 시켰는데 어머니가 많이 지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좀 힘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연두가 연두에게 하고 싶은 질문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laughs> 밖에도 좀 나가고 머리를 좀 굴려서 <laughs> 언제 좀 그렇게 살 거니. <laughs> 고양이파입니까? 강아지파입니까? 강아지만 길러봐서 언젠간 자취를 하게 되면 고양이를 한번 길러보고 싶어요. 만약에 고양이더라도 개냥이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좋아하는 노래 장르 더핀이라는 가수들 좋아해요. 인디 가수인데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가장 싫어하는 음식. 가장 좋아하는 음식? 초밥. <laughs> 가장 싫어하는 음식? 옛날엔 가지웠는데 지금은 없어요. 방송에서 후구는 컨셉인가요? 아니야, 근데 후구는 컨셉이 아니라 엄청 알아보고 가. 근데 항상 갔다 오면은 내가 후구가 돼 있어. <laughs> 가서 들으면은 그래요? 저기요, 그래도 이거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잘 설명해줘. 그럼 그런가요? <laughs> 연두님은 쑥하고 무슨 관련이 있나요? 유튜브는 모르는 부분. 그거 아직 안 올라갔어? 내가 쑥을 싫어하게 된 계기. 맞아. 소락실에서 내가 뭐 미션을 실패하면은 거기서 시골 분장을 하라고 <laughs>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언니, 배그 1등 가능할까요? 또 공약 한번 갑시다.
농촌 코스프레 의상, 그러니까 몸빼바지 입고 전형적.
우와! 우와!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나는 누구냐? 좀 부끄럽고 쪽팔린데 했는데 엄마가 이미 세팅을 다 해놓은 거야. 그리고 진짜 앞마당에서 쑥을 캐온 거야. 그래서 그거 주면서 <laughs> 방송에서 그렇게 해야지 원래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거라고. <laughs> 아휴, 아휴, 끝! 편집자님이 고생 좀 꽤 하실 것 같은데 몇 분 됐죠? 3시네요. <laughs> 죄송해요. 화이팅. 아, 하루 더 쉬게 해드릴까요? 아, 그래도 진짜 끝났네요, 여러분. 거의 한 1시간, 2시간 한 것 같은데 질문만 몇 시간째지? 이제 자야죠, 여러분. 저도 자야죠. 저도 휴먼입니다.